요즘 우리 주변에는 책보다도 재미있는 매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책보다 재미있는 영화도 많고 유튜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이 넘쳐납니다. 이런 매체들보다 책이 더 가치가 있다고 강조하고 싶지 않습니다. 최고의 취미가 독서라고 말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저는 독서를 해야 현명해진다고 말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저는 틈날 때마다 책을 읽지만 제 아내는 책을 거의 읽지 않는데 저보다 아내가 더 현명할 때가 많습니다. 아이들한테도 책을 안 읽는다고 나무라지 않습니다. 정말 책을 읽고 싶다면 재미있는 책을 골라서 읽으라고 합니다. 읽다가 재미없으면 그만두고 다른 책을 읽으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최승필은 공부머리 독서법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독서 생활의 첫 번째 대원칙은 재미입니다. 초등학생이든 청소년이든 이 책이 아이의 지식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 하는 생각은 아예 지워버리세요. 그런 목표의식이 끼어들면 들수록 독서는 학교 공부를 닮아갑니다. 독서가 학교 공부를 닮아가는 순간 독서 교육은 폐업의 길로 접어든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책을 재미있게 읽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책을 읽다 보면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서 스스로 책을 읽는 것이지 공부에 도움이 되고 지식을 얻기 위해 책을 읽으라고 하면 재미가 없어서 읽지 않습니다. 뭘 하든 스스로 재미를 느껴야 합니다. 누군가 저에게 왜 책을 읽으세요? 라고 물으면 저는 분명하게 대답합니다. 재미있으니까요. 책을 읽는 것은 숙제가 아닙니다. 책은 즐겁게 읽어야 합니다. 김하나는 힘 빼기의 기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은연중에 책 속에 완결된 답이 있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독서는 대화다. 물론 내 반응을 알아차릴 수는 없지만 적어도 내가 책을 읽는 동안은 작가의 이야기를 듣고 나는 그에 반응하며 즐겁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다. 즐겁지 않은 대화를 억지로 할 필요는 없다. 책을 읽는데 재미가 없다면 얼마나 고역입니까? 저는 재미없는 책은 절대로 읽지 않습니다. 재미있으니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책을 읽는 거지 재미없는 책을 끝까지 읽을 이유는 없습니다. 저는 책을 손에 잡으면 끝까지 읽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내용이 어려운 책일수록 좋은 책이라는 편견도 없습니다. 독서할 때는 무조건 재미입니다. 스스로 활자 중독자라고 하시는 분이 저에게 요즘 무슨 책을 읽느냐고 하시길래 재미있는 소설책 얘기를 했더니 귀한 시간을 왜 그런 책 읽는데 쓰냐며 한심하다는 표정을 짓더군요. 저는 그분에게 말했습니다.
마음속으로 말했습니다. 좋은 책들을 많이 읽으셨으면 타인을 존중하라는 것을 잘 아실 텐데요. 저는 그동안 재미있는 책만 골라서 읽었지만 그만큼 다양한 책을 많이 읽을 수 있었습니다. 누구나 성향, 관심도에 따라 책을 찾아 읽겠지만 저는 특히 문학을 즐겨 읽는 편입니다. 사무실, 서재, 침실, 화장실에 소설책이나 시집이 있습니다. 늘 소설을 쓰고 싶었지만 쓰지 못한 아쉬움이 남아서인지 좋은 작가가 쓴 소설을 즐겁게 읽고 있습니다. 영화평론가 이동진은 이동진 독서법에서 문학을 왜 읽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문학은 오랜 세월 말에 쌓여있는 수많은 먼지 같은 것을 털어서 그 말의 고유한 의미나 다른 의미를 들여다보게 만듭니다. 이렇게 우리의 생각 자체이면서 표현 방식이기도 한 언어를 가장 예민하게 다루는 문학을 대체할 수 있는 건 없다고 봐요. 저도 이동진 작가처럼 특정한 상황에서 타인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면서 제 감정을 이입해 문학을 읽곤 합니다. 가끔 어떤 분이 서점에서 책을 고를 때 어떻게 고르느냐고 묻습니다. 저는 책을 고를 때 맨 먼저 표지를 훑어보고 작가 소개를 읽고 차례를 봅니다. 그런 다음 책의 서문을 꼼꼼히 읽습니다. 서문을 읽었는데 흥미가 발동하면 그 다음에는 중간쯤 되는 데를 펼쳐서 딱 한 페이지만 집중해서 읽어봅니다. 그러면 제가 읽어볼 만한 책인지 재미있는 책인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재미 하나 없이 너무 지루한 책, 독자들을 가르치고 훈계하는 식으로 쓴 책은 절대로 읽지 않습니다. 책을 읽다가 빵 터지는 문장을 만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면 김영하의 여행의 이유를 읽다가 작가 입장에서 여행할 때에 성공하면 좋은 것이고 실패하면 책으로 쓰면 된다고 하는 문장을 보는 순간 서점에서 한참을 킥킥 웃었습니다. 김신혜의 보노보노처럼 살다니 다행이야 는 서점에서 책을 펼쳤다가 어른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고 나서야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게 어른이거든. 이 문장에 꽂혀서 책을 사고 다 읽었습니다. 최현정이 쓴 싫다면서 하고 있어 하하하도 서점에서 책을 펼쳤다가 이 글을 보고 입을 틀어막고 웃었습니다. 종종 오랜 친구들과 모이면 뭐가 되려고 회사에 그렇게 목매어 사냐고 내게 묻는다. 글쎄, 내가 회사에서 되고 싶은 것이 있나? 하루살이 인생 주제에 내 것도 아닌 이 회사, 언젠가 나가야 할 이 회사에서 무엇이 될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본다. 법인카드다. 내 꿈은 법인카드다. 평소에는 팽팽 놀다가 회식이나 저녁 식사 시간엔 한번 일하고 생색은 팍팍 내고.
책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 묻는 분에게 제가 책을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려도 결국 자신이 읽고 싶은 책은 자신이 골라야 합니다. 제가 재밌게 읽은 책도 그분이 읽으면 재미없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이 추천하는 도서가 아니라 자신이 끌리고 재미있는 책부터 먼저 읽으라고 합니다. 책을 많이 읽는 사람들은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습니다. 다양한 분야를 넘나들며 폭넓은 독서를 합니다. 사이토 다카시는 독서는 절대 나를 배신하지 않는다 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단지 그들이 다방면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어서만은 아니다. 나는 그것이 가능한 이유가 한 사람이 성장함에 따라 관심사나 생각할 거리들이 다양해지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저는 책을 읽으면서 지식을 얻고 깨닫는 것도 좋지만 읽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쾌락 독서가 더 좋습니다. 책을 읽는 내내 빠져드는 것, 시간의 흐름조차 의식하지 못할 정도로 읽는 재미에 푹 빠지는 것, 책을 읽는 게 이렇게 재밌구나, 이렇게 느끼는 순간 아무리 바빠도 책을 읽게 됩니다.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필요한 부분만 읽어도 되고 재미있는 부분만 골라서 읽어도 됩니다. 고전이나 명작이라고 해서 반드시 읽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책을 읽었다고 다 기억하고 이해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책을 사면 밀린 숙제하듯 의무감처럼 빨리 읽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책을 재미있게 읽다 보면 한 문장에서 눈이 멈춥니다. 설레는 연애편지 읽듯이 그 문장을 곱씹고 행간을 헤아리게 됩니다. 이것이 독서의 재미에 빠지는 순간입니다. 독서광이자 영문학자인 최은주의 책들의 그림자에 나오는 문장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독서는 혼자 할 수 있는 좋은 놀이임에 분명하다. 무엇보다 공감하는 인물과 언어를 만났을 때 즐겁다. 나의 외로움과 고독에 응답해주는가 하면 수수께끼를 들이밀기도 한다. 나는 아직도 추리소설과 연애소설이 재미있다. 그 재미는 책을 덮는 순간에 있지 않다. 이야기가 끝을 향해 가는 동안 끝나지 않기 위해 멈칫하고 지연되는 과정 속에 있다. 사건의 미궁에 빠지는 순간, 그리고 계속해서 비켜가는 연인과의 만남을 기대하는 중에 재미는 극대화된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